우리 인체의 성장할 만큼 우리도 20세기지만 세계 역사도 20세기에서 모든 문제가 성장은 멈춘다. 그래서 21세기부터는 영성시대, 우리 사후세계에 이제 우리가 뭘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. 허경영이 오는 거예요. 우리가 22살까지 큰다고 성장한다고 볼 때 세계 경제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. 세계 경제가 여기까지 와 있으니까 조금 더 가면은 세계 경제는 사라지는 거죠. 이제 여러분들 그걸 다 알고 있어야 돼. 우리가 마냥 막 이렇게 즐겁고 뭐 어디 뭐 경제가 발전하고 취직이 되고 대학만 나오면 취업이 되고 이런 시대는 이제 앞으로 사라져요. 전부 우리 옛날 할아버지처럼 집에서 공부하고 그리고 국가에서 오는 배급 먹고 그리고 사람 관계 좋아지고 어디 가서 뭐 사업을 한다 이런 거는 다 사라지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세계 역사는 우리 인체의 성장할 만큼 우리도 20세기지만 세계 역사도 20세기에서 모든 문제가 성장은 멈춘다. 그래서 21세기부터는 영성시대, 우리 사후세계에 이제 우리가 뭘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. 허경영이 오는 거예요. 우리가 22살까지 큰다고 성장한다고 볼 때 세계 경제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. 세계 경제가 여기까지 와 있으니까 조금 더 가면은 세계 경제는 사라지는